2022년 11월 10일 목요일 새벽 잠언. 하나님은 자기가 홀로 할 수 없는 일에도 항상 옆에서 도우시고 홀로 할 수 있는 일에도 항상 같이 해주시고 계신다. 하나님을 잊지 말고 의논하고 대화하여라. 하나님이 보실 때 옳은 일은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끝까지 도우시니 하면 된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한 번의 실수도 없이 도와 행하신다. 인간은 모르고 행하니 실수가 많다. 고로 늘 반성하고 자기가 잘못 행한 것과 잘못 생각한 것들을 고치며 하나님의 뜻에 맞춰 행해야 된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며 그 안에 사는 자들은 어떤 어려운 일이 닥쳤어도 자기만의 일이 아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일로 보시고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시며 돕고 함께 하신다. 고로 걱정 말고 열심히 기도하며 용기를 잃지 말고 담대히 행하여라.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에게 오는 어려움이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이면 참고 견디고 싸워 이기게 하시고 감당하지 못할 것은 사전에 피할 길을 주어 막아주시거나 예수님처럼 풍랑과 바람을 잔잔하게 다스리게 하시며 해결해 주신다. 평화로운 때든지 환난의 때든지 하나님과 주께 맡기고 그 뜻대로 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평화로운 때에는 괜찮다가도 환난 때 고통을 받음으로 인해 각각 저마다 의견과 방법으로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하니 싸움이 일어나게 된다. 어느 때든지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야 된다. 그의 방법은 공의와 화평과 사랑과 하나됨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다. 사랑과 화평으로 서로 위해 주고 참과 의로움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지켜 행하고 평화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서로 화도하는 자들에게는 삼위도 같이 화답해 주시며 더욱 기쁨이 차고 넘치게 하신다. 아멘.